안녕하십니까. 오늘 일 인 뉴스 제작을 위한 편집 심화를 맡은 신동원입니다. 어, 의정부 미디어센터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심화과정, 오늘은 멀티카메라 편집 기법에 대해서 배울 건데 굉장히 많이 씁니다. 특히나 뉴스 같은 경우에 인터뷰로 굉장히 많이 쓰는데 실외에서, 야외에서 하는 인터뷰 말고요. 실내에서 하는 인터뷰의 경우 초창기에는 카메라 한 대를 동원해서 한 장면에서 계속 촬영한 다음에 인터뷰하는 것, 이제 인터뷰하는 모습을 촬영을 했지만 요즘은 추세가 인터뷰하는 장면도 카메라를 두 대 혹은 세 대를 준비해서 촬영합니다. 즉 카메라 하나를 준비해서 약간 측면에서 촬영을 하고요. 또 하나의 카메라를 준비해서 뭐 카메라를 바라보는 장면을 촬영한다든지 이런 여러 다양한 각도로 촬영을 한 다음에 그 촬영된 영상을 가지고 편집을 합니다. 물론 립싱크가 맞아야 되죠. 립싱크라는 얘기는 입모양과 목소리가 일괄되게 연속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작업을 하게. 그러니까 보통 쉽게 생각하시자면 예능 프로그램 같은 데 가시면 카메라를 여러 대 쓰거든요. 가령 차 안에서 뭐 대화하는 영상을 촬영한다라고 하면 차 내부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나중에 그걸 한꺼번에 보면서 편집하는 방식입니다. 뭐 교차 편집할 때도 사용을 하는데 이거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특히나 예, 뉴스 관련돼서는 인터뷰할 때 사용해 보시면 퀄이 좀 좋으실 겁니다. 일단 준비하실 거는 카메라 여러 대, 두 대 혹은 세 대요. 요즘에 핸드폰이 많이 예, 흔해졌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 플러스 뭐 친구라든지 아는 지인의 핸드폰 하나 더 추가로 구매를 하시, 저기 빌려, 빌리셔가지고요. 어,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 다양한 각도로 일단 핸드폰을 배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손가락 하나를 들어서 각 핸드폰 혹은 카메라에 녹화 버튼 누르시면 촬영이 되시겠죠? 그런 다음에 인터뷰를 하시거나 아니면 특정 장면을 촬영하시고, 그 다음에 인터뷰가 끝나거나 장면이 끝나게 되면 빨간색 녹화 버튼을 다시 누르시면 녹화가 끝이겠죠. 예, 그러면은 이제 그 핸드폰 여러 대의 핸드폰에 촬영이 된 한 장면이죠. 여러 각도에서 그 영상을 수집해서 편집을 합니다. 일단 프리미어 실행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 창이 나올 텐데요. 새 프로젝트죠. 새롭게 지금 작업해야 되니까 저장할 위치요. 되도록이면 저는 권장해 드리는 게 새 폴더를 만들어서 지금 작업에 필요한 모든 영상을 그곳에 저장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브라우저. 그래서 저는 바탕화면에 일 인 뉴스 제작 심화라는 폴더를 만들었고요. 여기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름은 멀티카메라라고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멀티카메라, 멀티카메라. 이거 알아두시면 되게 좋아요. 멀티카메라라고 있고요. 나머지는 딱히 하실 거 없습니다. 오케이요.
예, 시작하시면 이 화면이 되고요. 혹시 이 화면이 보이지 않으시면 위에 여기죠? 여기를 보시면 내가 어떤 형식으로 식으로 작업을 할 건지 를 정의할 수 있죠. 그러니까 편집을 하시거나 특정 기능을 이용해 작업하시다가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문제가 발생한다는 얘기는 내가 해당하는 패널 혹은 창이 사라지는 경우거든요. 그때는 그 옆에 있는 세 줄짜리에서 리셋하시면 됩니다. 네, 공장 초기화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가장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얘는 인간 기능, 지금은 뭐 배부러 오셨으니까 assemble mode 모으는 거죠. 뭐가 하나 없어졌다고 치면 닫는 거죠. 내가 뭔가를 잘못 누른 것 같은데 이상하게 창이 배열이 됐다. 그때는 다시 리셋하시면 초기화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assemble mode로 보시고요. 요 빈 공간, 요게 뭐죠? 네, 일종의 제가 다른 수업에 이제 얘기를 할 때는 장바구니 역할을 하는 거였어요. 장바구니, 비닐봉지, 그러니까 요리의 비를 주로 하는데요. 뭔가 작업에 필요한 사진 영상을 수집하는 곳. 그래서 여기에 내가 필요한 자료를 가지고 오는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제일 좋다라기보다 제일 흔히 쓰이는 방법이죠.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하시면 내가 지금 작업에 필요한 사진 영상 어디냐고 물어봅니다. 일단 여러 대의 카메라를 동원해 촬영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저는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실 경우에는 예, 핸드폰 두 대만 준비하시면 돼요. 두 대를 준비해서 일단 가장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건요, 인터뷰예요. 원래 인터뷰를 좀 많이 하니까요, 뉴스에서. 의자에 앉으시거나 아니면 바닥에 앉으셔가지고요. 핸드폰 두 대, 두 대 이상이면 세 대면 더 좋고요. 두 대를 각각 각도를 달리해서 삼각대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데 기대 놓고, 이제 거기에 동영상, 이제 촬영, 카메라 이제 어플을 실행을 하시고요. 동영상으로 놓으신 다음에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녹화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인터뷰를 하시는 거, 어, 저는 이번에 뭐 일 인 제작, 일 인 뉴스 제작을 한 편집 심화를 담당하고 온 신동원입니다. 오늘 수업할 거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치죠. 그런 다음에 인터뷰라든지 말씀하시는 게 끝나면 빨간색 버튼 다시 누릅니다. 그럼 끝이죠? 네, 그런 다음에 핸드폰을 컴퓨터에 연결해서 그렇게 촬영이 된 영상을 수집을 합니다. 수집된 영상을 이렇게 선택해요. 지금 저는 네 개 정도 되어 있거든요. 얘를 열기 하시면 네 개의 서로 다른 장면에서 촬영이 된 영상이 나오실 겁니다. 크기는 얘죠. 가끔가다 예능 프로그램 보시면 슬레이트 치는 장면이 있거나 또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라고 하는 장면이 등장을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박수를 왜, 왜 칠까요? 촬영할 때 어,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예, 집중하라고 박수를 칠까요?
아니죠. 보통 이제 현장에서 박수를 치는 이유는 여러 대의 카메라로 촬영을 했을 경우에 그 기준이 될 만한 점을 잡기 위해서 박수를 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긴 하지만, 물론 뭐, 당연히 뭐 주변을 상기하기 위해서 시작한다라고 해서 이제 여기 좀 보세요라고 할 수도 있죠. 대부분의 경우라면 이제 요, 요렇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 대의 카메라로 촬영했을 경우에 기준이 될 만한 게 있어야지 그 기준을 중심으로 여러 대의 카메라로 되어 있는 걸 묶거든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아직 이해가 잘 안 가는데, 가령 이게 A란 카메라에서 촬영한 거고요. 이게 B란 C, D라고 할게요. 근데 네 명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혹은 네 대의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동시에 빨간색 버튼 누릅니다. 근데 기계가 아닌 이상 사람인 경우에는 누르는 시점이 다 틀릴 수가 있거든요. 이 사람이 먼저 누르고 조금 이따 누를 수도 있고요. 빨간색 버튼. 그쵸? 각각 틀린 시점에서 내가 녹화 버튼 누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눌렀다고 치고요. 박수를 칩니다. 그러면 가령 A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사람이요. 박수소리가 여기에 있다고 칠게요. 또 B란 영상을 촬영하는 카메라맨은요. 박수소리가 이쪽에 있어요. 조금 일찍 누른 거죠. C란 영상을 촬영한 카메라맨은 여기 있어요. 조금 늦게 누른 거죠. 박수소리. 아, 일찍 누른 거죠. D. 이런 식으로 각각 틀린 시점에 박수소리가 들어가죠. 일단 어쨌거나 녹화 버튼 다 누르고 준비한 시점에서 박수를 치기 때문에 박수소리는 모든 곳에 녹화가 됩니다. 이렇게. 얘네들 녹화된 걸 만일 동시에 재생을 할 경우에 녹화 시점을 기준으로 동시에 재생하면 들쑥날쑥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가령 A란 그림의 녹화가 여기 여기 있죠? B란 그림은 여기 있죠? 이렇게요. 약간 더 들어가겠죠? C란 그림은 이쪽에 있겠네요. D란 그림은 더 뒤에 있겠죠? 그래서 박수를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얘를 싱크를 맞춘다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맞춰놓고 이 D라든지 혹은 이 박수 친 곳을 기준으로 앞뒤는 다 맞겠죠. 물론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를 동시에 재생하면서 편집하는 방식을 멀티카메라 편집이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나 지금 배우시는 분들이 어, 개인 취미생활로 하시게 되면 이게 스튜디오라든지 상업적인 영상에서 굉장히 빈번하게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면 조금 더 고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취업을 목적으로 하시거나 상업적인 영상을 제작할 목적으로 이 수업을 참여, 참관하시는 분들은 꼭 익히십시오. 이해되시죠? 그래서 박수 소리 치거나 슬레이트 치는 거는 보통 요즘에는 요런 거 싱크를 맞출 수 있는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근데 그렇다면 이쪽에서 동시에 녹화가 돼 있는 이쪽 제가 예제로 가져온 건 이렇게 슬레이트를 치는 장면이 동시에 다 있거든요. 이렇게. 그렇다면 얘네들을 다 맞춰야 되죠. 어느 부분에 슬레이트를 쳤는지.
예전에는요, 얘를 직접 점을 찍었어요. 아, 이 부분에 내가 박소리 쳤어요? 쳤어요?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이제 기준이 될 만한 박소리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찾았는데, 요즘에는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영상 관련된 편집 프로그램이라든지 모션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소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해 주는 걸 예, waveform이라고 해요, 보통. 그래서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면 소리가 없을 때는 일자로 가고요. 소리가 있을 때는 목소리가 파장으로 갑니다. 이렇게. 만일 소리가 없다가 박소리가 크게 나면 펑 하고 나오겠죠? 그래서 각각의 영상마다 오디오가 녹음이 돼 있을 경우에 이렇게 waveform이라는 파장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같은 장면을 촬영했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소리가 녹화된 파장의 형태가 어느 순간은 거의 똑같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컴퓨터가 어떻게 되냐면 내가 명령어를 주는 거거든요. 여기 있는 파장을 분석하고 여기 있는 파장을 분석하고 여기 있는 파장을 분석하고 여기 있는 파장을 분석해서 모든 파장이 비슷한 부분은 네가 싱크를 맞춰서, 즉 비슷비슷한 곳을 찾아서 똑같이 만들어라, 일치를 시켜라 라고 하는 게 예, 요즘의 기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간단해요. 지금 말이 장황하게 길어졌는데 여러 대의 카메라로 촬영이 되어 있는 영상을 확보하신 다음에 가지고 오셔서 얘네들을 다 선택을 합니다. 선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네 개의 선택 혹은 두 개 이상의 선택된 영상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하시면 팝업 창이 뜨는데요. 팝업 창 중에 요겁니다. 아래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죠? 여기 멀티 카메라라고 하는 게 있어요. 보시면 create, 만들다라는 뜻이죠. 멀티 카메라, 예, 여러 대의 카메라로 녹화된 영상을 말합니다. 소스. 그 다음에 시퀀스는 이어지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연결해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다라고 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창이 하나 나타날 겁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 결정하셔야 될 건 뭐냐면, 그렇다면 얘네들을 같이 묶을 근거가 뭐냐, 그러니까 기준점을 어떤 걸 키 순으로 할 거냐, 키를 기준으로 얘네들을 묶을 거냐, 아니면 이름을 기준으로 묶을 거냐, 이런 식의 개념이거든요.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예전에 일일이 수작업으로 했는데 요즘에는 컴퓨터가 오디오의 파장을 분석해서 비슷비슷한 파장을 일치시킵니다. 그래서 오디오라고 하는 걸 한 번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번만 체크하시면 두 번 다시 따로 내가 다른 형태로 정하기 전까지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오디오 처음 하신 분들은 아마 다른 걸로 돼 있으실 건데 오디오로 체크를 하세요.
체크하시고 오케이 하시면 네, 끝이에요. 엄청 쉽죠? 뭐 지금 상태는 뭐냐면 컴퓨터가 네 개 선택한 영상의 파장을 분석해 가지고 하나로 일치시켜 주는 거예요. 즉 싱크를 맞추는 과정입니다. 네, 물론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 빨리 될 수도 있고 늦게 될 수도 있어요. 되셨죠? 다 되셨으면 얘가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 이렇게요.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요, 도시락 좀, 도시락 도시락처럼 이렇게 하나씩 쌓아가지고 묶었다라고 하는 형태로 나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얘는 여기에서 묶어져 있는 영상을 따로따로 수집해서 폴더 형태로 따로 정리를 합니다. 즉 필요한 건 이거예요. 그렇죠? 얘네들은 안에서 네 개, 저 같은 게 네 개죠. 네 개 포함이 되겠다는 얘기고요. 요거 실제로 필요한 건 요거 도시락처럼 쌓이는 요겁니다. 도대체 뭐가 쌓였던 거지? 이제 편집을 보죠. 편집. 그래서 에디팅 모드로 이제 묶었으니까 재료가 준비가 됐으니까 편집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에디팅 모드로 클릭을 하시고 혹시 창이 엉클어지거나 문제가 생기면 그 옆에 있는 세 줄짜리 리셋 하시면 됩니다. 해보십시오. 이게 유튜브에 관련돼서는 이게 원칙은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는 건데, 유튜브에서는 얘를 교차 편집이라고 하는 기법을 이용해서 스테이지 이제 무대라고 그러거든요. 스테이지에서 했던 그 여러 가수들 각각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런 식으로 이제 걸그룹이라든지 보이그룹이 각각의 방송마다 촬영을 해서 녹화된 걸 묶어가지고 편집하더라고요. 교차 편집이라고 해서. 이건 유튜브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이 방식을 약간 변형해서 비틀어서 사용한 거거든요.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지금 하시는 게 이해가 잘 안 가시면 유튜브에 교차 편집이라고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묶여있는 게 있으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묶였던 거지? 더블 클릭이요. 더블 클릭하시면 소스 창으로 혹은 소스 패널로 올라가죠. 보이시나요? 네 개? 저는 네 개를 묶었기 때문에 네 개가 동시에 보이는 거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두 개를 묶으셨으면 두 개만 보이실 겁니다. 몇 개까지 가능하니? 아홉 개까지 가능합니다. 아홉 개가 넘어가면 여기 페이지 보이시죠? 페이지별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고요. 일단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네 개 혹은 여러 개 선택한 만큼 보이실 거예요. 재생해 볼까요?
So go ahead and put that flour right into the mixer.
보시면 동시에 똑같이 재생이 되죠. 이게 뭐 하나라도 약간씩 늦게
Oh, look, that dust of smoke
Flew off.
재생이 되거나 빨리 재생이
I created.
Yeah, great job, Abba.
되면 싱크가 망가졌다고, 엉클어졌다라고 해서 입모양이 되게 어, 어색하게 나옵니다.
<laughs> Maybe we'll scoot it just a hair closer to you. Um, some Parmesan cheese
Okay, so we're putting cheese in the actual crust.
그래서 이렇게 네 개 혹은 선택한 영상이 동시에 나오는지
in the actual crust.
Mmm,
확인을 꼭 해보십시오.
It's gonna be like a cheesy bread type of crust.
I love that.
Two eggs.
나쁘지 않네요. 그쵸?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제 필요한 만큼 편집을 하게 됩니다. 물론 다 필요하면 다 쓰면 되고요. 어? 이건 무슨 문제일까요?
이게 어떨 때는 세 개가 나오고, 어떨 때는 한 개가 나오고, 어떨 때는 두 개가 나오고, 그쵸? 어떨 때는 네 개 다 나오고. 뭐의 문제냐면 첫 번째 수집한 영상이 이게 녹화 버튼이 조금 더 일찍 눌러졌다는 얘기예요. 다른 영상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영상이 가장 빨리 녹화 버튼이 눌렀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상이네. 두 번째 영상이 그 다음에 녹화 버튼 눌러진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상, 마지막 네 번째 영상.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채택해서 시작점 끝점을 잡아서 밑에다 갖다 놓으시거나, 아니면 동시에 녹화된 시점을 찾아가지고 요 시점에서 예, 시작점 끝점을 잡으셔도 돼요. 일단 저는 연습하는 거니까 중간 정도 모든 영상이 재생이 되는 상태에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셔야 될 거는 내가 이렇게 여러 개의 이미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중에 가장 흔하게 보일 수 있는 영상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즉 메인 영상이에요. 인터뷰를 한다라고 하면 보통 전체 영상이 보이는 거, 네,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여러 사람이 있는 영상을 촬영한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이 보이는 거, 요, 요 정도죠. Two shot이라고 보통 두 명의 샷, two shot. 얘는 bust shot, 가슴 쪽에 보이는 거. 얘도 bust shot. 얘는 음식을 조금 더 자세히 보는 샷. 일단 요 full shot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끌어다가 내리시면 시작점 끝점만 될 만큼만 요 그림이 내려갑니다. 네, 그래서 얘를 더하기 빼기 눌러서 약간 길게 보고요. 요 경계선에서 두껍게 볼게요. 재생해 볼까요?
You know, I hate having to add the yeast and the warm water and then let it sit and covered and then punch it down and then let it rise.
네, 그럼 여기서 네 개의 영상이 묶인 게 이쪽에 들어갑니다. 이것까지 하셨으면 거의 다 완성이에요. 어, 그 다음에 얘를 편집을 하셔야 되죠. 네 개를 묶었으니까. 어, 이 부분에서는 요 그림이 말고 이 여자분이 설명하는 영상이 있어서 여자분의 얼굴을 조금 더 심정 변화라고 해야 되나? 얼굴 표정이 궁금해서 더 보여주고 싶어요. 마침 이 영상이 있죠, 여기? 여자분이 촬영이 된 영상. 그래서 얼굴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여기에 반응하는 남자의 얼굴, 또는 여기 음식을 보여준다든지 이렇게. 그럼 장면을 바꿔야 되죠. 근데 보시면 장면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죠. 다른 장면 선택하고 싶은데 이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여기 고치셔야 돼. 고치기 위해서 여기 스패너 모양이 있습니다. 공구상자처럼 생겼어요. 공구처럼. 볼게요. 얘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 창이 하나 나타나실 거예요. 지금 뭐 배우러 오셨죠? 예, 멀티카메라요. 그래서 멀티카메라 여기 있습니다. 얘를 선택해 주시면 멀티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는 멀티캠이라고 보통 말하거든요. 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이 끝나면 항상 얘로 다시 하셔야 돼요. 얘는 원래예요. 원래. 원래 편집. 그러니까 멀티카메라라고 하는 건 약간 특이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멀티카메라 하실 때만 얘를 체크하시고 그 기능이 끝나서 원래대로 편집을 어, 다시 돌아갈 거다 하실 때는 꼭 얘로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지금 멀티카메라 배우러 오셨으니까 멀티카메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이 안에 속 내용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안에 엑스레이처럼 보이는 겁니다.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게 이 그림이고요. 보자면 이 그림은 일 번 카메라, 보통 카메라를 선택을 할 때 이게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일 번, 보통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그재그로 카메라를 얘기하거든요. 이 그림은 출력이 될 그림이에요. 즉 시청자가 볼 그림. 이거는 이 안에 숨어서 섞여 있는 거. 다시 말하면 이 그림은 편집자만 보는 그림이에요. 편집하는 사람은 네 개의 숨어있는 영상을 볼 수 있지만 실제로 나중에 시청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쪽에 있는 그림만, 큰 그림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보시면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 게 실제로 나가는 그림이에요. 선택한 그림. 다른 그림 선택하고 싶어요. 어떻게 할까요? 쉽습니다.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바뀌죠, 그림이. 이렇게 카메라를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 사 번 카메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또는 이걸로 하시기 좀 불편하다 하시면 키보드 보시면요. 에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즉 function key라고 하죠. 기능키. 기능키 아래쪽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이 있을 겁니다. 그게 카메라를 선택하는 단축키예요. 가령 이 번, 삼 번, 사 번. 장난 좀 해볼까요? 일 번, 이 번 막 번갈아서 빨리 누르면 그림이 빨리 바뀌죠. 그러니까 이런 걸 차용해서 뮤직비디오에서도 극적인 장면에서 빨리빨리 장면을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카메라를 직접 마우스로 선택하시거나 키보드를 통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하는 방법 이해가시죠? 편집하셔야 되죠. 편집은요, 어느 지점부터 편집할 건지 파란색 바, indicator bar를 결정하고요. 첫 번째는 실시간 편집이에요. 스페이스바는 재생이죠. 재생.
And then punch it down, and then let it rise, and then roll it out, and then let it rise again.
아, 일 번 카메라, 그 다음에는 이 번 카메라, 그 다음에는 삼
It's too much work for me.
Hello?
번 카메라,
Delivery.
<laughs> Delivery,
다시
But you can't get gluten-free
exactly.
일 번 카메라, 그
usually.
No, it's very difficult.
다음에
So I have a very simple recipe.
음식, 그리고
Okay.
We're gonna start with some tapioca flour, which is a
이렇게
Mm-hmm.
really wonderful textured gluten-free flour.
됐어요? 마우스를, 키보드를 해볼까요?
It's get, it makes this really great crusty crust on it, but inside it's gonna be really soft and cheesy.
이 번, 삼 번. 음식 보여주고, 아, 홍보됐네요.
Mm.
So go ahead and put that flour right into the mixer.
다시 일 번 넣으세요.
Okay.
이렇게.
Oh, look. That dust of smoke I created.
It flew off. Yeah, great job, Abba. <laughs> Maybe
자, 이런 식으로 멈추시면 편집해요. 간단하죠? 편집 끝났습니다. 다시 재생해서 확인해 볼까요?
and then punch it down, and then let it rise, and then roll it out, and then let it rise again. It's too much work for me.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게
Hello? Delivery.
<laughs> Delivery,
되면
But you can't get gluten-free
exactly.
멀티 카메라를 가지고
usually.
No, it's very difficult.
실시간으로 손쉽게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So I have a very simple recipe.
Okay.
방금 보셨다시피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We're gonna start with some tapioca flour, which is a really
Mm-hmm.
잘 묶여 있기만 하면, 즉 싱크만 잘 맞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촬영하실 때 박수만 잘 한번 쳐주시면 손쉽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wonderful textured gluten-free flour. It's get, it makes this really great crusty crust on it, but inside it's gonna be really soft and cheesy.
Mm.
So go ahead and put that flour right into the
Okay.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재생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에서 필요한 카메라 선택하시게 되면 편집이 되고요. 수정은요. 아, 내가 이 부분 마우스로 들어가 천천히 차근차근 보니 이 그림은 요 그림보단 네 번째 카메라에서 녹화된 영상보단 두 번째 카메라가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멈춘 상태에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수정입니다. 간단하죠? 실시간으로 재생하시면서 카메라를 누르시게 되면 간혹가다 타이밍이 잘못 맞을 수도 있거든요. 내가 먼저 누르거나 나중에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작업하시면 조금 더 신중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하시면 요게 멀티카메라를 가지고 실시간으로 재생하면서 편집하시거나 멈춘 상태에서 수정을 하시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손쉽게 바꾸실 수 있어요. 되셨죠? 아, 내가 재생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약간 누른 타이밍을 잘 못 맞추겠어요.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정신이 팔려서 조금 더 늦게 누를 수도 있고 엉겹결에 빨리 누를 수도 있고 잘못 누를 수도 있죠. 예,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시냐면 재생하시다가요. 아, 이 지점의 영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지점 가서 자르세요. 자르는 키는 옆에 가시면 면도날, razor tool이라고 얘기하죠. 이 razor tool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 이 부분에서 뭔가 그림이 교체가 되면 좋을 것 같아. 클릭하시면 그림이 두 개가 분할이 되죠. 그 뒤쪽에 가서 이 그림이 아니라 이 그림 하시면 멈춘 상태에서 영상을 교체하실 수 있어요. 엄청 쉽죠? 예, 보통 편집하실 때요, 많이 쓰는 게 밑에 있는 오디오를 기준으로 많이 자르거든요. 가다가 이 특정 부분에 아마 오디오가 바뀌었겠죠? 이 부분에 가서 움푹 파여 있는 부분이요, 칼질을 하고요. 이쪽에 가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예, 작업하는 걸 멀티카메라 멈춘 상태에서 타이밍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지장 받지 않고 칼질을 열심히 하시면서 razor tool입니다. 칼질을 필요한 곳에 클릭 클릭하고 수정할 경우에, 그림을 교체할 경우에는 멈춘 상태에서 위에 묶여져 있는 카메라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네, 손쉽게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수정은 봤는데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 물론 멈춘 상태에서 선택을 하시면 언제든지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멀티카메라라고 하는 방법이에요. 원래대로 이제 멀티카메라 방법이 끝났으니까 원래대로 편집하고 싶어요. 다시 여기에서 꼭 composite video로 바꾸셔야 돼요. 멀티카메라에서는 편집이 잘 안됩니다. composite video로 바꾸시면 원래 출력하는 영상만 보이시고요. 이 상태에서 원래대로 편집하시면 돼요.
이해되십니까? 요게 이제 멀티카메라를 가지고 편집하는 방식이에요. 예, 그래서 멀티카메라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준비하실 건 따로 없으니 카메라 두 대 이상이에요. 그리고 색보정 기능을 배우시면 카메라가 서로 틀려가지고 색이 약간 미묘하게 틀리다라고 할 땐 색보정 기능으로 조금씩 수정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것도 오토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실 수 있죠. 다음 시간에 색보정 관련돼서 수업을 할 거니까 그 수업을 잘 들으시면 예, 손쉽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멀티카메라 굉장히 많이 쓰는 방법이고요. 요즘에 특히나 예능 쪽은 관찰 예능이다라고 해서 카메라를 여러 대를 동원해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이제 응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만드신 이제 영상의 퀄리티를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네, 꼭 익히시고요. 예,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